진짜 사람이 여기가 지금 어디죠, 회장님?
두물머리요.
두물머리 여기가 명소 관광지인가요? 이쪽이?
예, 저 왼쪽으로 가면 이제 두물머리 그 이 저기 그 텔레비에 많이 나오는 어 그 느티나무가 있고 어 이제 돈 여기서 한 저 한 삼, 사백 미터 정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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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바로가 세미원이 있죠.
네, 예, 쭉 가면 이제
세미원. 아, 그리고 이쪽에가 이제 딸기, 딸기 막 농장 체험하고.
그리고 이제 북한 북한강하고 남한강하고 어 합치는 데가 이제 여기 밑에 내려가면 어, 두물경이라고 있어요.
예. 아, 그럼 여기가 최고의 상수도 보호구역이에요?
그렇죠. 상수도 보호구역. 그래서 농약을 못 치게 해요.
그럼 여기서는 뭐 아예 못 치죠.
예, 네, 못 치게 해요.
큰일 나죠. 그거 치면은. 세상에.
<laughs>
근데 회장님 여기서 이렇게 민물 장어, 한강 민물 장어, 이 저기를 농원을 지금 몇 대째, 예, 몇 대째 하시는 거잖아요.
네, 농장이에요, 농장. 예, 그러니까 지금 저기 사 대째
우와, 정말 대단. 아니, 제가 이제 여기 왔는데 야채 무인 판매가 있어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내일 또 친환경으로 우리 저기 강동구 친환경 공손에 이종숙 대표님 그 황금사과 배추로 제, 저도 내일 김장을 하거든. 근데 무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무 사고 이제 제가 상추랑 샀습니다.
<laughs> 물을 물을 저기 조금 늦게 섞- 섞어줬더니 약간씩 구부러졌어요.
예, 예, 예. 아유, 그런 게 훨씬 좋습니다. 어쨌든 회장님 너무 감사하고, 여기 지금 다 저기 저 이제 얼른 가시죠. 그러면은.
네.
예, 예, 힘 추우시니까 저는 이제 저쪽으로 갈 테니까요.
예.
우리 이제 지금 총채가 가장 무서운데 이 총채 박사가 남았어요.
예.
예, 총채 진짜 정말 잘, 잘 줬습니다. 그래서 이거 써보시고 이제 소문 많이 내주셔야 돼요.
예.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 주신 참전 농자재, 예, 마트 제가 농자재 저기 대표님 좀 만나 뵙고 오늘은 너무 늦으면 나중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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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이제 퇴근했을 거예요.
예, 와, 우리 달력 하나 걸어주시고요. 예, 예, 무농약 채소 잠도 <laughs> 웃으시면 <laughs> 예, 밭에서 기르는 돌미나리 무게는 전자저울에 달아 똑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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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미나리 이천 원, 상추 이천 원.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예, 은행이 참 저 좋죠.
우리 가만히 많이 보니까 은행이 많이 떨어졌네.
세상에 이거를 돈 천 원밖에 아니시랍니다. 아우, 세상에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다 무인 판매대로 <laughs> 이렇게 해서 놓는 거예요. 여기는 저기죠? 시금치예요?
네, 지금, 아니, 지금 물, 물을 줘서 안 돼.
잠깐만 봐도 돼요? 아, 물 줘서.
어, 물을 줘서 안 돼.
어, 세상에.
예, 오늘 심었는데 지금 물을 뿌려서 이거 열면은 물이 물 다 쳐들어와요.
네. 야, 그러시구나. 세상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춥고 그랬었을 때 최고의 해조 크림이에요. 이게.
예.
예, 기공이 다 잘 들어가가지고 흡수가 잘해서 식물이 금방 저기라고.
예. 예.
요거는 우리나라 쪽파 원산지 예천 김채윤 쪽파 전구 진액이에요.
예. 네.
하나 좀 잡수세요.
네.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이거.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융전 총체지 나방킬 밑에 뿌리는 기비제, 이거는 수화제입니다.
네. 네.
한번 쓰시고.
네.
아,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 참. 회장님, 조남이 지금 제가 갑자기 해가지고.
네, 저는 최준영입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 야, 여기 그러면은 여기가 무슨 읍이에요? 여기가 양서, 양수오리 그러면은, 예.
양수오리. 양서면 양수오리.
아, 양수오리예요.
네.
그럼 장어집은 가려면은,
예, 어, 여기 저, 뭐야.
예.
그냥 한강 민물만 치시면 다 나와요.
아, 그래요? 가까워요, 여기서.
예, 예, 예. 여기서 저기, 뭐야, 어, 한 일 킬로미터?
고맙습니다. 예.
팔백 미터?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 정도 돼요.
이거 제 회사에서 제 달력을 만들어 주셨어요.
네, 네. 예, 예.
제 이름이 여기에 적혀 있어요. 그러면서 하면서 그거 갖다 드릴까요?
뭐야?
그 이거 끼는 거.
아니야, 이제 차에다 실, 실으면 돼.
예? 아, 아니 근데 퍼져버리니까.
예?
퍼져버리잖아요.
아니, 괜찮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네.
아이고, 이렇게 너무 늦은 시간에, 아이고, 바쁘신데 너무 고맙습니다. 회장님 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들어가세요.
예, 화이팅입니다.
네.
온 정성과 온 마음과 온 성의를 다하는 온 지구촌 가온주 농가주 경제사업소 시판 농약사의 총판 심부름꾼 큰 축복이 되겠습니다. 융전의 윤은숙 팀장, 오늘 또 제가 출수했어요. 어, 양수리 두물머리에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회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화이팅입니다. 또 오겠습니다.
네네네. 네, 안녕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